군산시 산북동 천둥소리 나 여기 머리 지금도 울려. 에? 당신네 가게에서 뇌 찬양 석상으로 3번 맞던 날 나 김하일 내 목소리 보관 잘해. 아느냐? 응? 내가 천둥소리에서 술 먹고 건방진 한 해 잘 봤어. 응? 나 그때도 따봉각에서 배달 같지는 않지만 나 힘 잡았어. 목성 좋고. 응? 그리고 잘 들어. 중국집 술 팔어. 술. 그래서 너 들어올 때 내가 분명히 사장님한테 말했어. 사장님 이사 갔지? 응? 너 때문에 장사 못하고. 응? 사람이 진정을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 거죠. 그러나 너는 나한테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삼면곡을 청하고 현금을 맛본 죄가 네 가족만 내 뇌를 왜 풍신장악으로 쳤는가 나도 묻고 싶어. 알아? 응? 내가 너한테 말하지. 술은 팔고 사시돼 살인자라고. 응? 내 곁에서 떠났지만 최숙희 올백 온니 다 빼고 나 보란듯이 네 절도 같은 본인 신랑 대서분에서 모가지를 누르고 목 청을 시키고 대서시키고 망언시키고. 응? 니들이 지금 사람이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이유가 한심해. 그러나 너 나 잘 봤어. 네가 한때나마 나를 겁없이 유리를 씹어가면서 입으로 씹어서 뱉는 여성인가는 몰라겠지만 나를 네 가게에서 상대도 하나도 아니고 셋 재밌대. 응? 응? 하고 싶은 행실 다 하고 친구는 다 죽였으니 가져가라고? 응? 거실에서 내보내라고? 거기를 책임진 경찰 아저씨도 올해들어 내 집 못 와. 알아? 응? 내가 망사는 풀었지만 내가 니들한테 대교해서 말했지. 일단은 대한민국 전쟁 끝나고 하루하루 정리정돈 해고 한번 해보자고. 나 무섭게 말해. 내가 산북동 니 집 순댓국밥집에서 해를 당한 날로부터 내가 그냥 넘어갔냐? 자, 차사건으로 경매 좋게 니네 집 가서 차사건 인감 가져가기 딱 좋게 너 먼저 술값 4만원 우울증으로 안 받았다고 손짓하지 마. 너 그 뒤로 나한테 닭도리탕 음식 전달하면서 너는 여자를 보기를 개조수로 알고 너를 찾는 남자를 기둥 서박으로 아는 게 너요. 내가 너한테 조목조목 말하지만 내 뇌를 네가 감정으로 머리카락을 잡고 싸우고 싶은 색경을 네 본신랑 친구들 없게 내가 지금 말하지. 건설주 그 여성도 아닌 남성한테 모가지 눌려서 벽에다가 마룻바닥에다 탁탁 칠 때 내가 너한테 말했지. 어폐를 갈려면 가. 인세 호동 상배 속성이니 보내라. 그리고 내가 잘났거나 못났거나 내 아버지 가시는 길에 이런 개절도 아버지 옆집에 사는 이름도 성도 없는 기집도 아니고 어쩌다가 가게 팔아먹고 술집하는 개년한테 당했은 게 아버지 내 시신 묻던지 말던지 알아서요. 나 그때 기마이 보냈어. 알아? 그리고 술집 모정아도 난 너한테는 줄 것도 없지만 내 한때 자리잡아 헤브론이 아니라 크리스찬의 성령으로 나한테 은사님 같은 교우가 그래도 한때나마 내 계신의 인세로서 하나님의 좌우로서 목소리만큼은 점잖하게 아버지를 섬기는 여성으로 나를 기도를 충분했길래 나도 벌채하고 참았다가 이제는 더 이상 네가 사람으로 만든 게 아니라 계속 나를 인터넷 사이트로 만들었어. 그래서 무정자 속에 가는 없다만 너도 벗고 남은 여성, 그래서 학대받은 여성이 너더만. 그래서 사람을 맹목적 없이 남자 주요 남자 셋 모이는 데서 여자를 가로질러 쫙로질러 죽이는 게 너요. 내가 그날 경찰 아저씨한테 우편물로 보내. 이런 여성을 왜 내가 한 대 치지도 못하고 당한 내가 아저씨 앞에 다시 시신이 돼서 이 아파트로 기어들어오는가. 그리고 잘 봐. 그날로 내 인격체는 이미 인감이 차 도용으로 니들이 막 썼어. 그래도 군산시 내 집일 물론 판사 소문에 검찰 직원에 창무 직원에 개통 직원에 내 집일이 니까지면 뭐 짐승 같은 니까지면 내 가족이 좀 때렸는데 붙지도 않았구만. 소생하셔서 감사해. 내 인격은 차일피로 미룰 거 없어.
당신도 석사, 학사, 간사를 먹고 1등석에 앉아서 1등 공무원이 됐어. 공무원이 됐을 때 당신도 시가 바라보는 열이 당신처럼 똑같이 사람을 죽이고자 학대하는 그런 학대성은 성공이 아니라 미래 주식도 못되는 공학 박사예요. 그래서 당신네 가족은 뜻이 모아 당신 가족만 이루어지고 살지 나처럼 조순하게 당한 사람은 인터넷에다 띄워. 자, 다음에 네 차주가 너를 치고 갔는데 그 차주가 성공하는가 자주 한번 봐. 그리고 김하인은 이것으로 해를 내려. 내 분명 말하고지만 여자가 술버릇이 사나면 사람 죽는 건 사실이지. 그래서 나는 조촌동에서 진작에 그 여성을 보낸 건 사실이지만 조문객을 내 손으로 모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나도 한 세월 전북대가 얼마나 잘났으면 수술하다 말고 지금까지 인내력 버티듯 보여줬나 감사해. 그래서 나도 졸뛰지만 난소암 말기 암환자로 충유 넉넉하게 내 해코지를 보고하면서 논문 쓰듯 니들 좋아하는 졸개 보듯 이 사람 저 사람 다 보며 감정 내리듯 세상 풍파 다 보냈어. 그리고 당신 좋아하는 카메라 걷어가면 인터넷 그 정도는 당신 집에서 해결해. 그게 나는 분명 전화국인 줄 알고 살지만 그 대리점 주도 그 폰 대리점 주에서 이 인품 나오는 가게 기념으로 기계 하나 팔아먹으려고 세상 종문작을 너무 좋아했어. 민사 형법상 되지도 않는 LG텔레콤 미군 부대 타운에서 바라본 엿장수 연목이 어쩌다가 휴대폰 스마트폰이 호가 47만원짜리가 내 주위에서 이렇게 LG가 화상으로 번졌는지 알고 싶었고 그 결론 자는 니들 다 아는 5.18 장현 맞아. 5.18도 예시록이 있지만 지금은 틀려. 그것을 보여준 게 실제는 내 나라를 우기고자 한 것도 아니고 니들이 바라볼 때 중국집에서 운영은 됐지만 니들이 중국 사람 소속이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조선족으로 안 밝히고 대한민국에서 노래 부르면서 얼씨로 까불고 노를 때 바타본 청이 안 좋아서 그런 시작으로 한 것이지 다 죽으라고 계략은 내가 실제 누워서 했어. 내가 너한테 말했지. 여자가 평범하게 먹지도 못하고 부모 밑에서 지금까지 떨어져 나와서 반평생을 니년처럼 잔인한 여자한테 마저도 대글빵만 그것도 뒤 통수만 뒤통수만 맞고 나면 성자활이 아니라 일어나도 너 같은 거는 못 보고 살아. 그걸 재미 붙였으면 고마워. 내가 너를 못 알아보는 이유는 내 가까이에 아무리 사장님 사모님으로 와도 너를 진작에 잊었다네. 알고 격려 말씀 잘하고 네 솜씨가 아무리 좋아도 나한테는 끝났어. 얄팍하지만 한마디 더 할게. 나 너처럼 말대화할 수 있는 여성이라면 술 한잔 정도는 박스로 마시고 싶어서 거리 한번 거려봤어. 그러나 너 같은 인덕은 나 같은 인격체 호칭하는 숙희와 나는 너를 싫어한다는 걸 꼭 기억하고, 니년들이 아름다운 미모 진선미 중에 다 구원하지만 나나 숙희는 이미 몸매가 계약력이라 니년들이 던지는 설거지통의 개학도 살은통의 이청이니만 나는 분명히 아름다웠던 숙희 밥이 맛있었어. 그래서 개선을 끝없이 니년 앞에 도전 한번 더 했지만 나는 시집을 안 갔고 숙희는 시집을 갔기 때문에 친정이 부를 느끼는 간호사라도 거기까지 더 못 가죠. 왜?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나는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은 자칭 내 부모의 효력으로 살아는 가고 있어. 그러나 한 번만 더 내 침실에서 니년이 못내 아쉬운 척 내 끄덕이를 잡아서 네가 행하고자 하는 행실을 다시 경할 때는 니년이 애시당초 따봉각 그 가게에서 운영 잘할 때 내가 분명 네 집에다가 양장피 한번 샀어. 양장피 처퍼 마시고 간 그 자아가 곧 나한테 와서 네 이빠는 왜 생리별도 안 되지? 하고 놀았다는 이유 하나로 그 옆에 있는 본신랑의 자아는 곧 나처럼 얄팍한 숟가락 사람이 똑같은 동대문에서 시장터에서 일하듯 중국집에서 배달 임페리어 너보다 나아서 알고 신장 개선하고 차로 나를 치다가 안 돼서 그 큰 화물차로 내 물건 실어나르려고 조촌동에 기대고 있다는 것 꼭 기억하고, 너 같은 잡노에는 앞으로 내가 신장질환 끼어 충 하나 더 줄게. 충남 논산에서 다시 한번 군산시 시댁을 놓고 나를 호송하듯 바라보고 놀아날 때는 네 가족을 바로 곧잡아 부여해서. 알아? 나 이래봐도 농사 끝내주는 특하고 달라. 내가 차 몰고 다녔다는 이유 꼭 기억해.
알아들었음. 지금부터 내 모니터에 들어온 네 식졸들 이름 과부부터 내가 만나온 사위권이 다 네 자식들이다. 이중으로 돌지 마. 알아들었음. 지금까지 네가 왜 나 없는 서클에 너희 나짝 먼저 갖다 놓고 내 대리에서 나한테 자녀교육으로 날리고 살았는가? 나 신고는 안 했다만 너를 그대로 잡아서 내 신장으로 뽑으려 했어. 내 세상의 종말을 너 같은 인덕을 알고 살았다는 이유 하나로 3천만 원 증세가 너 같은 개학력으로 중국 어선을 타고 군산에 왔겠지만 네 가족 또한 네 서방 또한 네가 낳은 자식 또한 같이 파문으로 묶을 것이라 얌전하며 내가 서울 떠나서 관계없는 평양 이북 사람한테 건너갈 걸 내 스스로 자필 내고 군산시 내 고향에 잘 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꼭 네 둘을 평양식 시민단체 현락 공개적으로 네 본신랑이 중국에서 만난 계좌학력이지만 대한민국에 나왔을 때는 이미 인품께나 있는 임중양으로 김근성이 같은 양실이 최락훈 내가 잘 알고 살았던 한 세월 이북에서는 사망으로 결연하고 대한민국에서 피리 좋게 문서 꾸며가면서 현재 살아도 죽었다라고 네 집에서는 파문하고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계시록을 실제로 내가 봐서는 안 되지만 자세히 보면 니들 둘 다 이북에서 잘못 만나고 온 간첩 아저씨 맞아. 그래서 개충은 충이지만 네 딸이나 네 아들들이 결국은 니들 둘이서 이북 가듯 중국으로 여행 가서 만나고 온 아저씨가 김정남이라는 것을 기당 치세 원세로 하고 엊그저께 너는 내 뇌 혈관을 파묻히며 묻고 들어왔을 때 그게 곧 내가 알았던 김정은이 맞았어. 그래서 옛 서름에 너와 내가 잘못 만난 이유가 여기까지면 좋으려만 니년들은 나를 놓고 중국을 갔고 나한테 중국에서 사왔다고 컵이며 숟가락이 아니라 젓가락이며 준 죄가 넉넉히 조촌동부터 시제로 삼북동까지 북을 치고 다녔다는 걸 꼭 기억해. 그럼 삼내경은 내 진실이고 우상화는 곧 대한민국이 판정때려. 알고 기미년 365일 네 집에서 내가 돈 내간 듯 생색 상상도 하지 마. 너를 잡고 오는데 3천만 원 대기 반응이 내 시련의 인중 안에 있어. 꼭 기대치만큼 넘치다가 내 방문에서 사라지는 척 그만가.
알았음. 앞으로 임동신의 성, 임동진의 딸로 내 방문턱에서 간교하게 왜 용달차 가게 업소 영업용 야채 팔면서 과일 날르면서 인터넷을 띄워서 물건을 팔 만큼 현명하고 기적적으로 성공적이었는가 잘 봐. 내가 파문이지만 자녀교육을 꼭 써. 임동진. 대학력 같이 대한민국에 다시 와서 기독교인이라 공성 말고 합수적으로 인수 말고 산내적으로 영수 마시게. 나는 분명 말했어. 너한테 투가리로 내 죄, 두태부지 내 죄를 네 투가리로 때렸을 때 이미 익었어. 네 승전이 곧 파문이겠지만 아름답지 않았던 내 학력이 너의 관계상 네 가족끼리 묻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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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났던 그 한 세월이 지금까지 이북 김정남이 찬양했던 근성이 방을 너를 너무나 좋아했던 이북 언저리 세월로 내가 꼭 어청도까지는 쳐. 양육권 있으면 지금까지 내가 알고 살면서 네 가족한테 왜 실격 자아가 됐는가 판단 내려. 알았음. 지금부터 우체국장도 인수해법 잘 보고 산호에 산호초 나를 결혼도 안 한 아가씨를 산고 나를 임신시킨 것처럼 놀아난 그 가족은 현재 어청도에서 너도 잘 봐. 등대지기. 등대지기가 나를 군산까지 쪼준 배는 인양이 없다라는 것 꼭 기억하고 어청도 등대지기 너한테 다시 한번 자필 이력서를 천문학으로 곱하기 곱하기 천둥소리까지 넣 쏘가리 천둥소리까지 알고 비웃어. 해맑은 내 낮에 나처럼 난교하지만 건교롭게 그만둬라. 그럼 참 이력서 잘 봐.